안녕하세요. 오늘의 뉴스입니다. 주식시장에 엠지세대가 몰리고 있습니다. 새로운 투자 세대의 등장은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지만 동시에 우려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가치 투자보다는 고위험 테마주에 쏠리는 현상, 그리고 빚투로 인한 신용불량자 급증. 오늘은 엠지세대 투자 열풍의 명암을 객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숫자로 보는 엠지세대의 주식시장 유입 현황입니다. 미래에셋증권이 조사한 올해 신규 비대면 계좌 개설 고객 중 삼십 대 이하 비중은 오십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과반을 넘는 수치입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과 키움증권 등 다른 증권사에서도 이십 대와 삼십 대, 이른바 이천삼십 세대 고객이 신규 유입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모바일 환경에 익숙하고 정보 접근성이 높은 세대들이 주식시장의 새로운 동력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들의 투자금이 향하는 곳입니다. 엠지세대의 투자 성향이 점차 고수익을 노리는 고위험 테마주로 쏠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증권사의 세대별 투자 성향 분석을 보면 차이가 명확합니다. 이십 대는 성장성이 높은 테마주를 선호하는 경향이 뚜렷한 반면 오십 대는 안정성을 중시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고수익 추구 성향은 해외 주식 투자에서도 드러납니다. 지난해 시월 매일경제 보도에 따르면 이천삼십 세대 투자자의 육십 퍼센트가 해외 주식 거래 경험이 있으며 국내 주식보다 미국 주식 투자 비율을 높이는 적극적인 투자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글로벌 증시를 주도한 인공지능 열풍에 따라 엔비디아, 오라클, 팔란티어 등 에이아이 관련 종목에 대한 투자가 활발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영끌, 즉 영혼까지 끌어모은다는 투자를 넘어 빚투, 빚내서 투자하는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를 보겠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기준 한국신용정보원의 신용유의자로 등록된 이십 대는 육만 육천팔백팔십칠 명, 삼 년 전과 비교하면 이십오 퍼센트나 급증한 수치입니다. 서울회생법원이 지난달 발표한 올해 상반기 개인 회생사건 보고서에 따르면 개인 파산 사건의 파탄 원인 중 투자 실패 비율이 전년도보다 소폭 증가했습니다. 무리한 빚투로 인한 신용불량 위기가 청년층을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수치들입니다. 경제적 압박은 엠지세대의 삶 전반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우울증 환자는 백십만 명을 돌파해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연령대별로는 이십 대 환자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과 투자 실패가 이들의 정신건강에도 직간접적인 타격을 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 문제는 개인을 넘어 시장 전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국내 주식시장의 고질적인 문제인 단기 투자 성향이 더욱 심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이는 장기적 기업 성장을 위한 자금 조달이라는 주식시장 본연의 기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나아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즉 국내 증시 저평가 요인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해석입니다.
금융당국도 이 문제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한국거래소는 최근 시가총액 이 위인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거래량이 급증하자 투자경고 종목으로 지정했습니다. 동시에 투자자 반발과 투심 위축을 우려해 투자경고 종목 지정 요건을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급등 종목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불공정 거래 행위를 집중 단속하고 있지만 정보의 확산 속도가 워낙 빨라 사후 약방문이 되기 일쑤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투자자 보호와 시장 활력 유지 사이에서 당국도 균형점을 찾기 위해 고심 중인 상황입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양날의 검이라고 표현합니다. 엠지세대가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유동성을 높이는 긍정적 측면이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검증되지 않은 테마주에 자금이 비이성적으로 몰리는 것은 경계해야 할 부분이라는 지적입니다. 한 금융투자업계 관계자는 이는 시장의 유동성을 높이는 동시에 위험 요인도 함께 키우는 양날의 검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해법은 무엇일까요? 시장에서는 엠지세대의 투자 행태가 단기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안겨줄 수는 있지만 시장 교란행위나 허위 정보에 취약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지속 가능한 시장 성장을 위해서는 투자자 스스로의 신중한 판단이 가장 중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뇌동매매를 지양하고 기업 가치에 기반한 투자를 지향하는 문화가 정착되어야 한다는 분석입니다. 오늘 뉴스를 정리하겠습니다. 엠지세대가 주식시장의 새로운 동력으로 부상했습니다. 신규 계좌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고위험 테마주 쏠림, 빚투로 인한 신용불량자 급증, 정신건강 악화 등 부작용도 심각합니다. 단기 투자 성향 심화는 시장 전체의 건강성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새로운 세대의 시장 참여는 환영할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지속 가능하고 건강한 방향이 되기 위해서는 투자자 스스로의 신중함과 시장 문화의 성숙이 함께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본인의 책임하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내일도 중요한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